지금 한미 간의 부정선거 음모론의 카르텔이 형성되었어요.
예. 예. 아, 형성되고 있다고 보십니까? 아, 그렇게 보십니까?
형성되었습니다.
그건 대단히 위험한 상황으로 해서 예.
그래서 그 굉장히 위험하죠. 그러니까 트럼프 지지하는 부정선거 음모론자와 윤석열 지지하는 부정선거 음모론자가 연결돼 버렸어요.
예. 예.
그게 바로 모스탄이라는 사람이 이번에 윤석열을 만나려고 하는 의도였지 않습니까?
예.
또 거기에 윤석열 씨가 적극적으로 그 신념에 동조한다고 고백을 했어요.
네. 예. 예.
그럼 우리가 앞으로 더 심각합니다.
네.
앞으로.
예.
지금 미국의 공화당이 부정선거 음, 그쪽의 부정선거 음모론에 매몰돼가지고 아직도 반 이상이 믿고 있습니다.
예. 예. 예.
그래서 공화당이 과거에 링컨이 만든 공화당 아닙니까? 그 공화당이 지금 하는 행태가 이게 정말 문제가 있잖아요.
예. 예. 예.
똑같은 현상이 국민의힘, 윤석열, 또 거기에 전한길이라는 선동가도 나오고 해가지고 지금 국민의힘을 삼키고 있는 겁니다.
음. 예. 예. 예.
국민의힘이 이번에 전당대회를 거치면서 어떤 행태를 보일지 이건 사활이 걸린 문제라고 생각해요.
예. 예. 예.